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아멘. 이 사람은 실수하는 동물입니다. 이 실수를 좋은 말로 시행착오라고 하면서 미워하기는 하지만 또 실수를 통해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발전하기는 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실수가 많은 것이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후회도 많습니다. 아쉬움도 많습니다. 이건 이래서 후회하고 또 저건 저래서 아쉬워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늘 이랬으면 안 그랬을 텐데, 저랬으면 이렇지는 않았을 텐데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후회하고 아쉬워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 자신을 위한 염려와 이기적인 욕심 때문입니다. 이 자기 뜻대로 일이 잘 되어 자기 욕심이 채워져야 할 텐데 한 번의 실수로 시도가 무산되고 또 결과가 패배로 끝나고 얻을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후회하고 아쉬워합니다. 기대가 무너져서 후회하고 아쉬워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인생을 껄껄하는 인생이라고 했습니다. 매일 이러면 좋았을 걸, 저러면 좋았을 걸 하면서 후회에 후회를 거듭하는 것이 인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후회가 언제 가장 비참하게 터져 나옵니까? 바로 배신을 당했을 때입니다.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배신을 당했을 때 사람은 가슴을 치며 모든 것을 후회하게 됩니다. 이 사실 배신의 충격이 얼마나 큽니까? 가령 내가 죽도록 사랑했는데 그 사람으로부터 버림을 받았다면 그 심적인 타격이 어떠하겠습니까? 그 아픔과 쓰라린 고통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것입니다. 그런데 배신을 당하고 버림을 당했으면 당했지 왜 후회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사랑의 동기와 목적이 이기적인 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믿었던 만큼 물질적인 것이든 정신적인 것이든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기대했는데 그것이 무산되었기 때문에 후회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사랑한 사람은 이 사랑의 대가로 돌아온 것이 설사 배신일지라도 자신의 사랑을 절대 후회하는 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실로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돌아서는 사람을 향하여 오히려 잘 되기를 바라고 축복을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후회가 없습니다. 아쉬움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자신을 위하지 않고 우리 인생들을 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진실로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십구 절에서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의 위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는데 우리를 택하심에 추호도 후회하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실족하고 범죄하고 넘어지지 않습니까? 뻑하면 죄짓고 회개하고 또 죄짓고 회개하기를 밥 먹듯이 하는 우리들인데 그래도 하나님은 후회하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후회할 만하는데도 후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인간 같으면 벌써 후회를 해도 몇 번은 했을 텐데 하나님은 절대로 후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사실에는 변함이 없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이 진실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우리를 향한 긍휼이기 때문입니다. 보응과 심판이 아니라 용서와 자비입니다. 불쌍하고 가련한 인생들을 향한 긍휼입니다. 오늘 바울은 하나님의 긍휼을 말씀하면서 동족 이스라엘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긍휼로 이스라엘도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는 바울의 말에는 자기 동족을 향한 연민의 정이 듬뿍 배어 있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비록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동족 이스라엘을 그는 절대로 잊지 않았습니다. 이 바울의 마음을 여러분이 본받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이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가족을 생각하기를 바라고 이 민족을 생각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마음으로 사랑하고 이 마음으로 전도해서 여러분의 가족 전체와 이 민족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아 구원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관심이요 은혜를 주시는 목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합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로다 라는 이 말씀은 여러분의 구원이 구원의 전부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구원은 구원의 시작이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구원을 시발로 해서 다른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도록 하시려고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값없이 믿음을 주시고 여러분의 가정으로, 일터로, 이 민족 속으로 여러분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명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긍휼을 전달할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대하여 죄를 심판하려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시고 구원을 베푸시려는 목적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알리하는 사명이 바로 여러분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죄를 지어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전혀 후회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확신하면서 늘 감사한 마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살기를 바랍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은 나도 내 가족을 포기하지 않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나를 통해 내 가족이 구원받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내 이웃이 구원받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족에게, 이웃에게 전하며 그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전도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꼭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